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결국 다시 말하면 시편 95편에서 말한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따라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불순종함으로 마음이 완고해져서 불순종함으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 것과 같은 전체를 더럽지 않게끔 하기 위한 경계의 말씀을 지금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도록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아버지께서 주신 말씀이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실제가 되게 하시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믿음으로만 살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삶을 허락하여 주시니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매일매일 나는 죽고 그리스도만 삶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하는 말씀은 물론이고 하나님이 자기 일을 쉬심과 같이 우리 역시 우리 일을 쉴 수 있는 쉬는 오직 그리스도만이 우리 안에서 살아 역사 증거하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이미 영 안에서 믿음 안에서 성취하여 주셨음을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보게 하시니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직 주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게 하시고 나는 죽고 그리스도만 삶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영광만이 충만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